PC주의자들 정상화중인 국산게임. 현재 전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스텔라블레이드. 스팀 동시 접속자 수가 19만을 달성하면서 역대 소니가 스팀에 출시한 싱글플레이 게임 중 동시 접속자 수 역대 1위를 하고 있는 중임. 이 게임이 화제인 이유는 게임의 재미도 재미지만 게임 내에 있는 이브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미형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열광하고 있음. 그간 서양 게임 회사들은 PC주의 사상으로 인해 말도 안 되는 외형을 가진 여자 캐릭터들을 만들어오고 욕도 많이 먹어서 서양 게이머들은 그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큰 상태였음. 이렇게 불만이 극에 달한 시점에 안구정화를 시킬 만큼 굉장한 몸매와 이쁜 캐릭터로 보는 즐거움을 제대로 선사하고 있어 서양 게이머들이 찬사를 보내고 있었지만 아니나 다를까? 여기에 불만을 느낀 한 PC게임 리뷰어는 게임 속 캐릭터가 너무 비현실적이다, 현실과 맞지 않다라고 주장했지만 사실 이브라는 캐릭터는 한국의 실제 모델을 모션 캡처를 통해서 만든 캐릭터였음. 또 다른 게임 리뷰 업체 IGN 프랑스에서는 스텔라 블레이드는 여자들을 죽이고 있다며 기사를 냈는데 그 기사에 대한 댓글들 반응이
가상의 여캐와 경쟁하고 패배하는 걸 상상해봐. 대단하다 진짜.
섹시한 여자는 맥주를 사게 만들지만 못생긴 여자는 맥주를 마시게 만든다.
나 프랑스 사람인데 대신 사과한다.
바게트 맛있으니까 봐준다. 유저가 그들이 원하는 스텔라 블레이드는 이런 것이라며 캐릭터를 합성했는데 대체 이게 뭐냐?